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9월 모의고사 장문 유형입니다. 41번 문항 해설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에게 투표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어렵다는 문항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이 문항들이 나오지 않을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41번 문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US Commercial Aviation이라고 하면서 US 그냥 항공이라고 할게요. US 상업항공은 has long PP가 나왔네요. has long PP 그냥 숙어로 원형으로 하면 have long PP가 되죠. have long PP 뭐뭐 동안 그냥 long 의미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오랫동안 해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극도로 효율적인 시스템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어떤 시스템이야? Encourage pilot. Encourage도 5형식 동사로 to 부정사가 오죠. 비행 조종사에게 submit report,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격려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해왔습니다. 뭐에 대한 보고서예요? 에러에 대한 실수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격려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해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 프로그램은 result in이 뭐뭐의 결과를 낳다가 되지. Numerous improvement to aviation safety. 뭐 비행 안전에 대한 개선점을 수많은 개선점에 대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좋은 프로그램이었나 봐. 실수에 대한 보고서를 하니까 아, 이 실수를 바탕으로 개선해야겠다 해서 수많은 좋은 점들을 낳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it wasn't easy to establish. 뭐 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걸 설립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애초에 뭔가 그 effective system, 시스템을 만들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땡땡하고 부연 설명 들어오네요. Pilot had severe self-induced social pressure. 파일럿은 비행 조종사들은 심각한 self-induced, 자기가 스스로 이끌어낸, 즉 스스로 만들어낸 사회적인 압박을 가졌습니다. 뭐 하는 게 대해서요? Admit to error, 실수를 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서를 썼다는 거는 자기가 이러이러한 실수를 했어요 라고 일종의 자기 비판적이 되는 거잖아. 어떻게 말하면 자기 비판적을 인정하는 사회적 압박을 느꼈습니다. 더욱이 즉 어떤 내용을 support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쉽지 않았다에 대한 이유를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더욱이 to whom would them they report them? 그들이 그것들을 보고를 누구에게 했겠어요? 라고 물어본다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다시 would they 했을 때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아마 파일럿이죠.
파일럿들이 그것들을 the error, 실수들을 누구에게 보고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서 분명히 not to their employer, 그들의 고용주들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보스한테 밑에 대리님 저 이런 이런 실수하는 하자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Not even to the Federal Aviation Authority. 그것도 FAA라는 것도 심지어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아마 be punished, 처벌받았을 거기 때문이에요. 만약 보고를 하면 이런 연맹협회에서는 벌을 내려서 애들이 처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애들한테도 보고하지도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여기까지가 문제점이에요. 왜 문제점이라고 우리가 유추하냐면 앞으로는 해결책, 솔루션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이죠. 해결책이 뭐라고 나오냐면 해결책은 NA랑 SA, 즉 NASA에서 우리가 유명 그 나사네, 나사로 하여금 Let's set up, 설치하게 합시다. 어떻게 설치하게 합시다? Voluntary Accident Reporting System, 자발적인 사건 보고 시스템을 만들도록 합시다. 뭐 할 수 있게요? Whereby 열어서요. In others까지 가로 닫죠. 다시 말해 그 시스템에서 파일럿들은 제출합니다. Semi-anonymous, 이거 시험 범위에 나와 있는 단어죠. 반익명의 보고서. 반익명의 보고서 어디서 나오냐면 그때 assumed name인가 나올걸? 인터넷은 뭐 해야 된다더라? 인터넷은 익명으로 남아 있어야 된다더라. 막 이런 거 그런 지문 있었잖아. 반익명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합니다. 실수에 대해서요. 어떤 실수야? 그들이 만들었던 실수 혹은 타인에 의해서 관찰되어지는 실수의 보고서를 반익명으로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내 실수를 보고하면 내가 하자 있는 인간으로 취급받기 쉬우니까 그거에 대한 해결책이 뭐다? 익명으로 한번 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겠지. 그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once NASA person had acquired 에서 once라는 게 조건문이 되잖아요. 조건 어떻게 해석해? 이렇게 하죠. 일단 뭐뭐 하면으로 시작하지. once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가 되죠. 나사는 개인적 나사 스스로는 나사 personnel 위원회들은 얻었습니다. 필요한 정보들을 일단 얻고 나면 즉 그들은 나사 그 개인 부서들은 detach the contact information from the report, 보고서에서 연락 정보 contact information가 예를 들어 뭐 전화번호, 메일 주소 이런 것들을 detach, attach의 반대말이네. 떼어냅니다. attach가 붙이다니까 떼어내서요. 그걸 다시 보냅니다. Back to the pilot. 뭐를 다시 보내냐면 이 연락처를 필요한 정보 연락처를 다시 파일럿에게 메일로 보냅니다. 발신을 합니다.
이것은 의미를 합니다. 나사가 no longer, 더 이상 알지 못해요. 뭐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Who had reported the error? 누가 이 실수를 보고서로 올렸는지 더 이상 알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하는 게 가능을 하냐 하면 it이 가 목적어가 되고요. 의미상 주어가 되고 to가 진목적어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의미상 주어부터 할게요. 행위적 주어죠. Airline company, 뭐 비행 회사라든지 FAA, 아까 전에 연맹 단체라든지, 즉 뭐 벌 주는 데죠. 벌 주는 그 단체라든지 알아내는 것이 to find out, 알아내는 것이 impossible, 뭐하게 만듭니다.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근데 뭘 알아내는 거야? 누가 그 보고서를 거절했는지가 아니죠. 연락처 떼서 보내는 거니까 뭐가 되겠어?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요. 보내는 건지, 누가 그 보고서를 보내는 건지를 알아내는 게 불가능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연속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FAA가 independently, 그 독립적으로 그 실수를 알아차렸고 tried to 뭐 한다면, 노력한다면 invoke severe penalty, 뭐 페널티라든지 certificate suspension, 자격증 정지라든지 이런 건 일종의 페널티를 부과하려고 한다면 그 자기 보고서를 낸 수신인은 자동적으로 exempt, 뭐 합니다? 면제받았습니다. 뭐로부터요? 파일럿이 처벌당하는 걸 면제받습니다. 즉 법적으로도 익명으로 보냈기 때문에 뭐 증거가 없다는 거죠. 나를 벌줄 그런 것이 타당하지 않기 때문에 면제를 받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When a sufficient number of similar error had been collected, 뭐 해졌을 때? 상당한 수의 비슷한 오류가 모아졌을 때 나사는 그 오류들을 analyze, 뭐해서 분석해서요. 뭐합니다? 발행합니다. 레포트를요. 그리고 recommendation to the airline to FAA. Airline 비행회사라든지 FAA 단체라든지 그 리포트, 실수 보고서를 모음집이라든지 recommendation, 권고사항들을 발행을 합니다. 이러한 리포트들은 또한 파일럿으로 하여금 깨닫게 해줍니다. Help가 사역동사가 realize 영향 좋네요. 그들의 실수 보고서가 valuable tool for increased safety, 안전을 증가할 만한 가치 있는 도구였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거냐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실패를 통해서 개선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실패를 통해서 개선을 하는 내용이었는데 이 실패가 아마 에러 보고서를 사는 거예요. 에러 레포트라고 그냥 쓸게요. 에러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실명으로 받았다면 아마 사람들이 꺼려한다는 거죠. 왜? 자기가 하자 있는 사람이야. 혹시나 뭔가 문제가 되지 않을까? 내가 처벌받지 않을까라고 해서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래서 방법이 해결책이 뭐였어? 나사가 semi Anonymous가 되죠. 익명으로 해줄래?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반개명만 해줘. 처음 보낼 때만 연락처 잠깐 보내줘. 내가 정보 얻으면 그게 또 뭔가 타당한 필요한 정보를 얻었으면 연락처 떼서 너한테 반송해 줄게. 반송을 하면서 너가 연락처 누가 이걸 보냈는지 모르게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설상 안다 하더라도 exempt 면제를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지. 그 오류집들을 모아서 책으로 출판을 해서 이 개선을 하게 해줄게 라는 내용의 전반적인 하나의 그냥 스토리죠. 생각보다 41번, 42번 지문치고는 쉬운 내용이었습니다. 문항 1번부터 풀어볼게요. Aviation safety, 비행 안전입니다. 어떻게 지어지? 익명의 리포트. 그러니까 이 단어는 무조건 알아야 돼. Anonymous는 무조건 돼. 익명의 리포트로 이루어진 aviation safety예요. 맞는 것 같아요. 2번 들어가 볼게요. More flexible manual mean ignored safety. 더 유연성 있는 매뉴얼 책자가 무시된 안전을 의미합니다. 라고 하니까 제낄게요. 안전을 무시한다 이런 게 아니었으니까 3번. 굉장한 발견이에요. Unexpected mistake. 예기치 못한 실수로 굉장한 발견을 했어요. 실수랑 뭐 개선사항은 나왔지만 뭐 예기치 못한 것으로 통해서 뭐 발견을 했다 이런 내용은 안 나왔던 것 같으니까 단어만 비슷하지 전혀 내용이 달라요. 제낄게요. 4번 들어갈게요. Controversy. 논쟁입니다. 새로운 안전 규제에 대한 논쟁이에요. 이것도 말이 안 맞죠. 5번. Who is innovating technology in the air? 뭐 하는 거야? 누가 비행에서의 기술을 innovate, 혁신하였는가라고 하는 것도 안 맞죠. 들어갑시다. 42번 선 자연스럽게 해석하면서 풀었어요. 누가 봐도 reject 했다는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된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내용 스토리가 다소 쉽지만 약간 해석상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한번 꼼꼼히 보시고요. 제가 보기엔 단어 몇 개를 제대로 키워드를 알고 내용 정리를 하시면 그닥 어렵지 않은 유형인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는 사항 있으면 교무실로 언제든지 오시고요. 꼼꼼히 복습하시고 2020학년도 9월 모의고사 오답 설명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